요
네.
요번에 살 빼는 게 어려웠어요? 쉬웠어요?
그렇게 많이 안 어려웠어요.
아, 그래요.
네.
그러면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중에 제일 어려웠던 게 언제였어요?
어,
어쨌든 세 번 다 별 힘든 건 없으셨네요. 그죠? 잘 빠지고 잘 찌신다, 그죠?
네. 아니, 힘들었어요.
아, 힘들었어요.
그전에는. 일단 하는 것 자체가 힘들기는 한데, 그전에 비하면 이번에는
네. 네. 그럼 요번에는 제가 처방해드린 약 말고는 특별히 뭐 병원이나 한의원에서 뭐 드신 건 없죠?
그렇게는 아니었어요.
아, 그래요. 예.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 요요가 무서운 게 뭐냐면은 사실 젊을 때는 신진대사가 워낙 활발해서 잘 빠지고 잘 찝니다. 근데 나이가 들면요, 이게 요요가 생기게 되면은 근육도 빠져버리거든요. 근데 문제가 그 근육의 빈자리를 갖다가 근육이 채우는 게 아니라 지방으로 채웁니다. 이거 무섭거든요. 나이 이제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이제 꺾이거든요. 이제. 그러니까 요번에 체중 유지 잘 좀 하셔야 됩니다. 생각하시기에 체중이 자꾸 찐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저 많이 먹는 거 좋아해요.
아, 먹는 거 좋아하세요?
네.
먹는 거 좋아하시면 주로 어떤 거 좋아하시는 거예요?
딱 살찌는 것만 좋아해요.
살찌는 거 아니요?
네.
그럼 뭐 제가 따로 잔소리 안 해도 되겠다, 그죠?
네.
네, 그럼 제가 문제 좀 내볼게요. 과일 많이 먹으면 살찔까요, 안 찔까요?
네.
쪄요? 아, 그래.
저, 네.
그 다음에 말린 과일 먹으면 살찔까요, 안 찔까요?
네. 당이 더 높아졌어요.
떡은요?
떡도 완전 찌죠.
아, 예. 제가 더 잔소리 안 해서 요요 조심하셔야 돼요. 요번에 생기면 안 됩니다.
네.
조심하셔야.